안녕하십니까, 라벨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.
안녕하십니까, 성형도우미 정원장입니다.
오늘의 제목은 애교필러 후에 눈밑주름, 다크서클 부작용인가? 원장님도 상담하다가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으신가요?
예,
애교필러 하면 눈 밑에 주름이랑 다크서클 안 생기나?
상담보다도 애교필러 넣고 돌아서는 순간 딱 다시 불려 잡혀가지고 여기 주름 생겼다고 뒷공지를 이렇게 땡김을 당하는 자주 있...
네. 음. 음, 음. 그래서 제가 지식인 답 달고 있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애교필러 맞고 눈 밑에 주름이 생겼다고 막 화가 나서 그런 돌팔이를 만나 그 여러 파트에다가 도배식으로 질문을 올리셨더라고요.
네.
왜 이런 질문이 생겼을까? 그거에 대해서 그렇고 서로 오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를 좀 해야 되겠다.
네.
진료 현장에서도 충분히 듣는 얘기고 하니까 우리가 시술 전에 시술 받는 분에게 이 시술의 원리를 설명을 조금만 더 했다면 서로 오해가 없었을 텐데, 시술하고 나서 눈밑 주름 생겼다고 이러면은 서로 곤란해지죠.
네.
그래서 저희가 일전에 이제 미용 시술의 시소 이론 후에 어, 포스팅을 했었는데, 애교살과 다크서클의 이 상관관계, 애교살이 나오면 밑에 그림자가 진다, 반대로 다크서클을 채우면 애교살은 무뎌진다, 서로 둘은 양립할 수 없고 시소다, 그랬던 얘기 기억나시죠?
네. 네. 네.
되게 오래 했었는데 그 글을 링크를 걸어놨고, 한 번에 쭉 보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 또 안 따라가시니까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은 단골이신데 애교필러를 주기적으로 이제 맞다 보니까 덧붙이기가 돼서 위아래로 많이 두꺼워졌죠. 이 상태로 또 맞으러 오시면 저희가 이제 말리잖아요.
네.
말려서 녹이고 한 일주일 있다 시술합시다. 지금 보면 여기 애교살이 있고 눈 밑에 주름이 있고 이 볼륨 때문에 밑에 약간 그늘져 보이는 느낌인데, 여기에다가 히알루론산 필러를 맞은 거니까 녹이는 히알라젤 맞았어요.
네.
딱 맞으니까 벌써 볼륨이 쫙 주니까 주름이 없어져 보이죠?
네.
네, 다크서클도 별로 없어져 보이고, 그리고 피도 안 났네요. 저희는 애교살 녹일 때 멍 잘 안 들게 해드립니다. 이렇게 녹여서 시간이 일주일 정도 지나서 다시 애교 필러를 해서 다시 이렇게 만들어 드렸거든요.
음, 네. 훨씬 상큼해 보이네요. 네.
네, 그래서 이제 펑퍼짐 했던 게 이렇게 예뻐졌는데 <clears throat> 녹였을 때 없어졌다가 다시 애교살이 생기니까 또 밑에 그림자처럼 드리우는 게 있고 주름이 생겼잖아요.
네.
그러면 이거를 애교 필러를 맞고 눈 밑에 주름 생겼다 이러면 말은 맞는 말인데 이 시소기 때문에 이거는 이해를 하고 맞으시는 수밖에 없다.
에, 네.
이거는 이제 시술 받는 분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오늘 요 사례를 가지고 어, 애교 필러를 맞고 눈 밑에 주름 졌다 그 하소연을 하셨던 분에게 답변을 드리고자 오늘 이 포스팅을 했습니다. 이건 애교 필러의 부작용이 아니고 소통의 부재, 이해의 부재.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배는 부르면서 배는 나오지 않게 해달라.
네.
뭐 이런, 해서 서로 불필요한 오해 없이 웃으면서 좋은 관계가 되는 시술이 됐으면 하는 그런 취지로 오늘 요 소재로 삼아봤습니다. 애교 필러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요 정도 이해하고 또 하시면 이해 깊이도 더 깊어지고 만족도도 좋아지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시술하고 나서 나온 결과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설명, 시술하고 나서 말씀을 드리면 변명이라는 <laughs> 오래된 그 성형계의 말이 있는데, 이런 설명을 저희가 좀 잘 준비를 해서 변명이 아닌 설명, 이해를 구하는 동영상을 많이 좀 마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 그렇죠. 변명. 네. 음, 음. 저희 라벨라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업이라기보다는 이 자체를 즐기는 그런 유튜버가 <laughs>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
저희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.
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